아, 우리 계속해서 어, 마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십사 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세례 요한이 악한 헤롯 왕에게 순교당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모든 일 하나님께서 갚으실 줄로 믿고 우리 주님이 가셔야 될 그 길을 가시지요. 순교당한 요한이 사역했던 빈들 광야로 가셨습니다. 어떻게 그 소식을 알았든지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일일이 안수해 주시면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해가 저물도록 집회가 계속됐습니다. 빈들이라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음식을 사 먹게 할 수도 없고 또 굶게 놔둘 수도 없었습니다. 어린아이 하나가 들고 있었던 도시락, 그 안에 있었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축사하시사 제자들을 통해서 무리들에게 나눠주게 하셔서 거기에 모인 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다 배부르게 먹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술렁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외세에 지배를 받고 있고 배고픔의 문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다들 고생하는데, 아니 이런 분을 지도자로 모시면은 나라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 질병 문제까지 다 해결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웅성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런 때를 기다리고 계셨더라면 절호의 찬스지요. 별을 잡는 순간 대권을 붙잡을 수 있는 순간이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낌새를 알아차리자마자 제자들 명하여서 빨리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 하시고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하셔야 될 사명은 일개 몇 사람들의 지도자 되어서 권세 부릴 목적이 아니고 만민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해결하지 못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만민 구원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는 중에 아니 갑자기 불어닥친 돌풍을 만나게 됩니다. 뱃길의 전문가들 제자들이었지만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위험한 처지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죽음의 앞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새벽 네 시인데도 급하게 바다 위를 걸으셔서 제자들에게 다가가시고 돌풍 멎게 하시고 물결을 잔잔케 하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신 후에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아침 일찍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땅에 도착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있지요. 그게 뭐냐? 예수님은 정말 바쁘게 부지런하게 사셨다는 것입니다. 사명 감당을 위해서 잠시도 가만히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 예수님은 부지런하게 사셨습니다. 그렇게 부지런하게 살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지켜보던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따라 부지런하게 살았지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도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본받아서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지런해야 주일 지킵니다. 부지런해야 봉사합니다. 여러분, 부지런해야 믿음 지키면서 우리 사람 노릇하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불신자들과 해야 될 일들 우리도 다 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경제활동 해야 되고 관계 위해서 수고해야 되고 시간 쓰고 돈 써야 되고, 그러는 중에 우리는 한 가지 더 기도생활, 경건생활, 주일 지키며 믿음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신자들보다 예수 믿는 우리들은 더 부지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도 뭐 하시니? 일하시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부지런하게 운행하시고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이렇게 일하시니 예수님께서 나도 그 자식으로서 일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부지런하시면 자녀된 우리들도 부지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 예수님도 부지런하시니 우리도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다, 기회가 없다고 한탄만 하지 말고 주어진 시간 우선순위를 따라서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시간 활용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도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삽니다. 여러분도 하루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제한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보람된 일 이루며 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요. 여러분, 집에서 오늘 교회 오지 아니하고 뭐 직장 안 나가니까 그냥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여러분, 이러는 사람 오전 금방 가버립니다. 근데 그 시간을 쪼개는 사람은 새벽기도 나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주일을 지키면서 또 그 틈에 심방도 하고 전화도 하고 학생들도 지도하고 찬양대도 연습하고, 여러분 부지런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먼저 해야 될 일, 나중에 해도 될 일, 안 해도 될 일, 이거를 잘 구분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될 일 우선해서 부지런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배를 타고 도착한 지역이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은 갈릴리 바다 서북쪽에 위치한 평야지대입니다. 위로는 가버나움이 있고 아래로는 디베랴가 있는 바로 그 지역인데, 이 평야지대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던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가신 거지요. 자, 이때 이제 게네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가? 삼십오 절에 보니까 여러분, 그곳 사람들이 예수님이신 줄 뭐하고 그랬어요? 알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다. 알아봤다는 거지요. 그리고 삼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알아본 모든 사람들이 다 뭘 입었다고요? 나음을 얻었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아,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본 사람들이 다 나음을 얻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생각나는 게 있어야 돼요. 그게 어디냐? 여러분, 오늘 십사 장 바로 앞에 십삼 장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서 고향에 방문하셨지요. 나사렛 동네에 방문하셨습니다. 이때 바로 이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고 말하지요. 아, 이 예수님, 그 목수 요셉의 아들 내가 알아.
그의 어머니 마리아야. 그 형제들도 내가 다 알고 그의 누이들도 내가 다 알고 친구들 어릴 적 어떻게 자랐는지도 알아. 여러분, 이럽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나사렛에서 한 사람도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게네사렛에서는 예수님을 안 모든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는데 나사렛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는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안 고쳐주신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 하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는 것하고 게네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하는 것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그들의 말 그대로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형제고 누구의 친구고 누구의 친척인가, 육체적이고 세상적인 것을 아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게네사렛 사람들은 어쩌면 예수님의 친구들을 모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의 친척이 누구인지 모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뭘 알았느냐? 예수님은 무슨 병이든지 고쳐주신다고 하더라. 할렐루야. 배고픈 문제 예수님은 해결해 주신다고 하더라. 어? 마귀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 주시는 능력이 있다고는 그분 예수님을 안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게네사렛 사람들은 그들이 알고 믿는 대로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지만 나사렛 사람들은 육체적인 관계로만 알았지 영적인 관계로는 몰랐습니다. 겉으로만 알았지 속으로는 몰랐고 세상적인 지식으로만 알았지 믿음으로는 알지 못했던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먼저 찾아가셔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셨는데도 그들은 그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믿지 못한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믿지 못하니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들에게 직접 찾아가셔서 문제 해결하고 고쳐주시려고 도우려고 하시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배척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알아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믿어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척한 그들에게는 아무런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던 것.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일에 나사렛 사람들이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었다면 다른 지역 모르는 사람들에게보다도 훨씬 더 자상하게 문제 해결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복 주셨지 않겠습니까? 어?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가 알아도 제대로 알아야 되고 믿어도 제대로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알아도 제대로 알아야 된다. 믿어도 제대로 믿어야 된다. 할렐루야. 교회를 다녀도 제대로 된 교회를 다녀야지 잘못된 교회 다니면 잘못된 신앙 갖게 되는 거예요. 믿어도 제대로 믿고 알아도 제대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어도 그렇게 제대로 믿어보려고 제대로 알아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나를 한번 각자 점검해 보자고요. 그게 뭐냐? 알고 믿어야 되는데 아는 게 먼저일까 믿는 게 먼저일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알고 나서 믿습니까? 믿고 나서 압니까? 여러분, 이것이 뭐 간단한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지식은요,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 알고 나서 믿는 거예요. 아, 해보니까 이렇더라. 그래서 나 그렇게 믿어. 이게 과학이에요. 근데 여러분, 영적인 신앙은 이렇게 과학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간단하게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사람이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하기 시작을 했을까? 아니, 사람 있기 이전에 이루어난 일을 사람이 어떻게 알겠어요? 모르지요? 이 세상의 창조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이 세상의 사람들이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됐을까에 관한 이 영적인 일들은 과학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구약 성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말씀 보세요. 맨 첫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뭐 하시느니라? 창조하시느니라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안 보여요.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천국도 안 보입니다. 이걸 믿을 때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며 천국을 볼 수 있고 축복의 길도 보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과학은 알고 나서 믿는 거지만 신앙은 믿고 나서 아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배워도 알아도 믿음 기초 위에 배우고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 많이 가르치려고 하지요. 원하는 학교에 보내서 또 원하는 어떤 뜻을 이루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믿음의 기초 위에 교육도 시키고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잠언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지식의 근본이 있어요. 무엇이 지식의 근본이냐? 거기 말씀 앞에 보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바로 이것이 지식의 근본, 베이스, 기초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사렛 사람들처럼 잘못 아는 지식 때문에 찾아온 복을 내치지 말고 게네사렛 사람처럼 알아도 바르게 알고 믿어도 제대로 믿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 언론에 보도되는 사람들 중에 아, 배워도 그만큼 배웠으면 많이 배웠고 이루어도 그런 위치에 있었으면 얼마나 참 좋은 일인가 싶은데 하는 일들 보니까 어리석은 일들 해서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헛배운 거예요. 잘못 믿은 거예요. 잘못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없이 집에 이, 이 자기의 이 머릿속에 들어온 바로 그것이 지식이, 믿음 없는 지식이 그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어리석게 만들고 그래서 수치를 당할 일을 하게 되고 그래서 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도 지식을 가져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믿음 위에 지식을 세우고 배우고 익혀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게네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 삼십오 절 다시 보면은요, 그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고 나서 그 다음에 그 금방 두루 뭐하여 그래서요? 통지했다 이 말입니다. 알렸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은 그냥 문자 보내고 카톡 보내고 전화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는 이런 통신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고 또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어쨌든지 예수님 오셨다라는 소식을 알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알릴 뿐만 아니라 모든 병자들 예수님께 데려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걸 제가 이렇게 읽으면서 과거에 제가 사역했던 선교 시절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선교사로 선교할 때 이런 똑같은 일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밀레니엄의 위기, 위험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우리 다 지나왔으니까. 이 세상 천 단위로 역사가 바뀌면서 뭔가 이 세상에 변화가 일어난다. 이천 년이 지나면서 바로 이 세상에는 어쩌면 종말이 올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어떤 컴퓨터상의 오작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 밀레니엄 앞에 두고 십이월 말에 전 세계의 항공기들 이용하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줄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도가 지나며 이천 년을 맞이할 때 여러분, 이때 많은 사람들이 항공권 예약했다가 취소도 하고 여행 취소도 하고 하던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저희들은 이천 년 일월 삼일 날 선교팀을 이끌고 태평양 지역의 섬나라 피지라고 하는 곳에 선교를 갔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선 해야 될 선교를 위해서 팀을 이끌고 비행기를 타고 그곳에 이제 갔습니다. 그 당시 우리 팀은 저희 부부와 저의 자녀들, 그리고 한 외과 의사 부부와 그의 세 딸들, 그리고 네다섯 명의 우리 청소년들이 한 팀이 돼서 선교 기간 동안에 먹을 음식 다 준비하고 선교 용품 다 준비하고 또 의료 진료를 하기 위해서 의약품들 다 준비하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바로 선교지로 갔습니다. 선교 현장에 도착해서 주로 낮에는 우리 어른들 팀이 진료를 하고, 어, 그때 이제 아이들이 데리고 와 있을 때 그 아이들은 우리 청소년 팀들이 게임하면서 전도하고 밤에는 제가 설교하면서 부흥회하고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마을에 한 본부를 딱 정하고 다른 마을로 이동할 때는 사역할 그 마을의 주민이 몇 명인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수에 맞는 의약품도 준비하고 전도용품도 준비해야 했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이제 준비를 마치고 예정된 날 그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보니까 오십 명 산다는 그 마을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막 백오십 명 되는 거예요. 아, 그냥 깜짝 놀라서 어, 저희들에게 정보를 주었던 그 현지인에게 이게 웬일인가 그랬더니 선교팀들 온다는 소식을 듣고 동네 사람들이 시집간 딸에게 연락하고 사돈에게 연락하고 친구에게 연락하고 이웃에게 연락하고 다 연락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올 때 그들만 온 게 아니고 그들이 또 친척 데리고 오고 친구 <laughs> 데리고 오고 이래가지고 오십 명 사는 마을에 백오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다른 사람들에게 통지해서 다 데리고 왔던 것처럼 바로 피지의 그 선교지 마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정말 귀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아니 무슨 병이든지 고쳐주시는 분이시고 배고픔의 문제, 문제 해결, 귀신들을 쫓아내는 능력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이 귀한 자리에 가만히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알까 봐서 조용히 나만 모르게, 여러분 살짝 가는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주일날이 될 때마다 이런 주님을 만나러 가는데 내가 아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데리고 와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여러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 코로나 상황에 우리가 거리두기 하고 있잖아요. 목적은 방역 때문에 그러잖아요. 방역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예배드려도 떨어져도 않고 만남도 가능하면은 이렇게 절제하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는 거리 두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거리를 좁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알지 못하는 믿음 없는 우리 초신자들, 내가 가더라도 코로나 끝나면 갈 거야. 여러분, 이러면서 교회 안 나온 사람들이 이 년째 교회 안 나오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지요? 불신자들이 그들에게 권면해서 교회 가라고 할까요? 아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께 우리에게 붙여주셨으니, 우리에게 만남을 주셨으니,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사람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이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관심 갖고, 그들에게 전화하고, 그들을 만나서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데리고 이 자리에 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게네사렛 사람들 다 고쳐주셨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져주시고 그들의 문제 해결해 주시고 고쳐 낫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 오락에서 왔어요. 와서 어떻게 했을까? 삼십육 절에 보니까, 자, 그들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댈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더라 하는 거지요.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 말을 들으면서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혈루병자 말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이하에 소개되는 이 여인, 이 여인이 혈루병을 앓았어요. 혈루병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부인병인데 하혈을 하는 병입니다. 참 여성으로서 드러내기 쉽지 않은 이 병, 얼마나 힘들겠어요. 더구나 피를 계속 쏟는다. 이건 너무 힘든 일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고쳐보려고 병난 어떤 그 좋다는 약도 써보고 용하다는 의원들 찾아가기도 하고, 여러분 그러는 세월이 십이 년입니다. 아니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세월이 약이겠지요 노래하는데 이 여인에게는 세월이 약이 아니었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우환이 도둑이라고 돈 다 탕진하고 몸은 지치고 병은 더 중해졌고 이제는 죽음밖에 이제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밑에서 세 번째 줄. 예수의 소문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이제 마지막 기회다. 내가 그분 예수님 한번 만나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찾아갔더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지, 내가 감히 예수님 앞에 가서 내 사정 말하고 내게 안수해달라고 그럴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그럴 수 없어. 그냥 돌아설 수 없어. 그래도 내가 예수님 옷자락에도 만지고 가야지. 만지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거야. 이런 마음을 갖고 사람들 막 해치면서 예수님 가까이 갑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순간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십이 년 동안 그를 괴롭혔던 혈루 근원이 곧 뭐 했다고요? 말라버렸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어찌 된 일이지요? 어떻게 해서 이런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지요? 그 이유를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벌써 예수님이 아시고, 딸아, 내 무엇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래서요? 믿음이, 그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그 여인을 구원하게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뭐 예수님의 옷에 병 고치는 능력이 전기처럼 막 쭉쭉쭉 이렇게 계속 나오다가 그냥 거기에 스치는 사람마다 그냥 역사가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스쳐갔겠고 여러분 옷에 닿겠어요. 그러나 그들이 다 나음을 입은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의 옷가에라도 만지기만 해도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이 바로 혈루 근원, 십이 년의 세월 동안에 고침받지 못했던 혈루 근원이 뿌리채 근원이 말라버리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믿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게세, 게네사렛 사람들에게도 있었답니다. 그래서 본문의 삼십육 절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자마다 나음을 다 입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십이 년 된 혈루병자 고침받고 게네사렛 사람들이 다 고침을 받은 것처럼 우리 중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이 여러분을 향한 축복의 말씀이 되어져서 여러분들도 전능하신 그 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육간의 병든 부분 고침받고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받고 믿음 실력 간구하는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